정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255회 화천군의회 임시회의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55회 화천군의회 임시회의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의는 2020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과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조례안 등을 심의하기 위해서 회기를 2020년 3월 9일부터 3월 18일까지 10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2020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이 있겠습니다. 기획감사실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감사실장 조웅입니다. 2020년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국민들의 소비심리가 극도로 위축된 상황입니다. 특히 군장병들의 외출 외박 통제가 장기화되면서 관내 자영업자 및 소상공인들의 그 어느 때보다도 심각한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모든 행정력을 총동원하여 지역 내 확산을 방지에 노력하고 있으며 방역에 필요한 예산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사업 위주로 금번 1회 추가 경정예산안을 편성하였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기정 예산액 대비 304억 1,317만 1천 원이 증액된 3,692억 5,368만 7천 원이 되겠습니다. 일반 회계는 기정 예산액 대비 302억 2,422만 2천 원이 증액된 3,383억 9,376만 7천 원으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근본 2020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 방역과 코로나19로 인한 지역경제 침체를 타개하기 위한 예산으로 중점 편성하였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리면서 우리의 지금 현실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일상생활의 뒤바뀜으로써 불편함은 물론이고 지역경제도 매우 열악한 상황입니다. 이 어려움을 의회와 함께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전 행정력을 쏟아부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코로나19 등으로 침체된 지역경기 활력 제고와 민생 지원과 관련한 분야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자 심의할 계획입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3월 18일 오전 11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